안녕하세요, AJ 에어소프트입니다. 금일 리뷰할 제품은 오늘도 권총을 들고 나왔는데요. 마루이에서 나온 glock 삼십사 버전입니다. 어, 뭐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사실 순정 glock의 느낌은 아니라는 거를 딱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어, 일단 위에 이제 옵션 슬라이드가 올라가 있고요. 어, 오늘 옵션 슬라이드랑 같이, 어, 더블 리뷰 같은 <laughs> 개념이죠. 스-, 옵션 슬라이드에 대한 리뷰도 하고 marui 자체 glock에 대한 리뷰도 같이 해볼 예정입니다. 어, 일단 뭐 glock 같은 경우에는 사실 뭐 명총이죠. 워낙 유명한 총이라서 제가 뭐 따로 설명을 드릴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이제 워낙 많은 모델이 있는데, 어, 이제 오늘 나, 오늘 이 삼십사 버전은 사실, 어, 기본으로 저희가 알고 있는 십칠보다 이제 앞에가 조금 더 긴, 어, competition 모델이라고 이제 부르더라고요. 기본적으로. 그러니까 대회용 모델로 나온 권총으로 이제 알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뭐 일반적인 glock과는 조금 다른 여러 가지 점들이 있는데, 어, 그런 부분들까지 포함을 해서 같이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관을 살펴보시면은, 어, 상부 이 메탈 슬라이드는 좀 고급스럽게 확실히, 어, 볼 수가 있습니다. 뭐 그 슬라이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 노바에서 나온 타란 택티컬 슬라이드고요. 어, 초기에 나온 거라서 뭐 고증이 안 맞는다라는 얘기가 좀 있는데, 어, 사실 지금 현재 스-, 옵션 슬라이드 제품을 구매를 하시려면 이 노바 제품 또는 트리거 해피 제품 두 가지 정도밖에 없어서, 어, 구매를 하시기, 슬라이드를 구매하시기보다는, 어, 뭐 위 버전이나 marui 버전 베이스로 한, 어, 타란 glock을 그냥 직접 완제품을 구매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듯 하고요. 어, 하부는 사실 타란 택티컬, 그러니까 실제 타란 택티컬 이제 피스톨 같은 경우에는 요 아래쪽에 stippling도 돼 있고 이쪽도 stippling이 돼 있는데, 이건 이제 순정 marui, 어, 바디를 그냥 쓰고 있어서 stippling이 되어 있지는 않고요. 어, 트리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이에서 나온 사이 커스텀 그 Guns Modify 사이 트리거 옵션 트리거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어, 이 두 번째 요 세이프티 트리거라고 하나요? 요게 사실 컬러별로 있는데, 어, 위쪽에 이 슬라이드하고 함께 골드로 맞춰져 있습니다. 어, 참고로 위쪽에 보시면은 사격을 하면, 어, 노바 거 같은 경우 이쪽 앞부분이 이렇게, 어, 좀 마찰로 인해서 벗겨지는, 도색이 벗겨지는 그런, 어, 문제라고 하기보다는 좀, 어, 그냥 고질적인, 어, 현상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사실 문제라고 보기에는 이게 원래 마찰이 돼서 도색을 해도 사실 엔간큼 강하게 도색을 하지 않으면 뭐 벗겨지기 때문에, 어, 사실 이거를 뭐 문제라고 이야기 드리긴 조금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리고 glock 삼십사는 사실 다른 제품과 틀리게 재밌는 기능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 요 아래 요 넘버 플레이트죠. 시리얼 플레이트를 이렇게 뒤로 밀면 세이프가 되는 기능이 존재합니다. 이게 competition 모델이라서 실제 총에도 이런 기능이 있어서 이게 구현이 되어 있다고 하네요. 참고로 다른 glock 모델은 이 세이프티 기능이 없다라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보실 건 이제 순정 슬라이드인데요. 순정 슬라이드 같은 경우에는 플라스틱이고요. 어, 딱 보셔도 뭐 사실 메탈 느낌은 하나도 안 나고 그냥 플라스틱, 그냥 marui에서 만든 플라스틱의 느낌? 어, 약간 기름칠도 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름도 좀 묻어 있는데요. 이게 실제 원래 수령을 했을 때, 어, 옵션 슬라이드를 올리면서 바로 뺐기 때문에, 어, 그 초기에 기름을 좀 그 내부에다 발라놓은 게 새어나와서 이렇게 되어 있다라는 점. 실제로 사격을 하진 않았기 때문에 뭐 어디 마찰이 되거나 그런 부분 없이 굉장히 깨끗하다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플라스틱이라서 뭐 예를 들면 손으로 이렇게 누르면 네, 이런 식으로 굉장히 쉽게 부서질 것 같아요. 노멀 가스 이외에 파워가스나 이런 것들을 쓰면, 어, 쉽게 부서질 수 있는 플라스틱 재질이라는 거, 순정 제품은 예, 그걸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그리고 좀 리뷰할 게 생각보다 좀 많은데요. 어, 이제 그 이 리어 사이트죠. 리어 사이트도 좀 glock 삼십사 같은 경우는 틀린데요. 타란은 이런 식의 이제 고정형 형, 고정 형태의, 어, 그 리어 사이트로 되어 있고요. 사실 권총들이 뭐 따, 따로, 어, 조절이 가능한 권총은 사실 그, 많지는 않고요. 옵션으로 뭐 존재하거나 몇몇 특수 권총들이나 특수하게 제작되어진 권총들이 이제 이 리어 사이트 조정할 수 있는 기능들이 있는데요. 예, glock 삼십사 이제 순정 그 리어 사이트 같은 경우에는 아이고, 예, 요 옆에 요렇게 보이시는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작은 나사가 있고요. 요 나사를 돌리시면, 어, 요 리어 사이트가 이렇게 좌우로 움직입니다. 예, 이런 식으로. 실제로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 제가 그 위탁 주신 분, 예, 이런 식으로 망가뜨리셔가지고 그냥 저한테 그냥 주셨어요. 쓸, 쓸모없다고. 그래서 보시면은 이렇게 좌우로, 좌우로도 움직이고 위아래로도 이제 이 조절이 가능하다라는 거, 요 작은 나사를 통해서 competition 모델이라서, 어, 개인에게 좀 더, 어, 맞는 영점을 제공하, 좀 더 정밀하게 영점을 제공을 하기 위해서 리어 사이트가 이렇게 되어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요 아래쪽도 보시면 여기가 지금 부서져 있는데 나사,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나사를 조금 세게 조이면은 부서지는 그런 성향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제가, 어, 구매를 하고 싶다고 위탁자분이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셔서 제가 구매를 어떻게 할 수 있나 해서 찾아봤는데, 어, 리어 사이트 순정이 좀 비쌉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안 망가뜨리시도록 조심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탄창 리뷰입니다. 탄창은 기본적으로 어, 두 가지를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뭐 이거 말고도 사용할 수 있는 탄창이 꽤 많은데요. 대표적인 게 바로 요 오른, 왼쪽에 있는 어, 위 glock 탄창을 호환을 할 수가 있고요. 오른쪽은 순정 marui 탄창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어, 사실 여기 각인의 차이가 첫 번째로 있고요. 위쪽에 밸브도 보시면 조금 모양이 다르다는 점 보실 수 있고, 어, 상부 가스루트가 구멍이 조금 다릅니다. 약간 구, 마루이께 구멍이 좀 더 크고 위께 구멍이 조금 작은, 어, 파워가스를 대응, 사실 위는 파워가스를 대응을 하기 때문에 파워가스용으로 만들어져서 이렇게 구멍이 조금 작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범퍼는 이거는 이제 marui 거를 제가 여기다 넣어 놓긴 했는데 marui 거 범퍼도 호환이 된다라는 점 알려드릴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범퍼를 빼야 뭔가 좀 더 자세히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예, 탄창 주입구도 조금은 다릅니다. 마루이께 보시면은 조금 작고 위 거는 좀 주입이, 주입구가 좀 크, 크다라는 거. 그래서 요 차이를 보시고 어느 회사의 탄창인지 구분을 좀 하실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어, 그리고 또 하나 보여드릴 게 남았는데요. 물론 제가 더 준비할 수 있으면 좋겠는데, 어, 준비를 못한 관계로 이거는 위, 그, 그 마루이에서 나온 그 롱탄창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예, marui 그 특유의 아까 보여드렸던 조그만한 가스 주입구가 보이시죠? 그리고 롱탄창이기 때문에 가스도 그렇고 탄도 굉장히 많이 들어가는 편입니다. 어, 참고로 비비탄은 위에서 삽입하는, 이렇게 위에서 삽입하는 방식이 아니고요. 어, 작은 걸로 보여드리는 게 낫겠네요. 어, 위에서 삽입하는 방식이 아니고 이 비비 팔로우를 이렇게 아래로 내리신 다음에 요 넓, 요 보시면은 여기는 좁다가 이렇게 넓어지는 요 구멍이 있는데 이 구멍에다 비비탄을 넣어서 이렇게 위쪽으로 올리시는, 어, 참고로 봉열로 이렇게 좌우로 쌓이기 때문에, 어, 비비탄을 넣으실 때 잘 넣으셔야지, 안 그러면 한쪽으로만 쌓이거나 그렇게 돼서 이제 공간이 생기게 되는데요. 그러면 탄이 사실 많이 들어가지 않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물론 탄이 한쪽으로만 뭐 들어간다고 그래서 비비탄이 그럼 빈 공간에서는 발사가 안 되냐라고 하시면은 발사는 돼요. 근데 한 번에 적재되는 탄의 양이 어, 다르다라는 점, 그리고 팔로워가 잘 부서지기 때문에 가능하시면 이렇게, 이렇게 부드럽게 놓는 걸 추천드립니다. 정말 잘 부러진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조금만 톡 하면 부러져서 뭐 쓰리디 프린터 사이트에도 요 팔로워 부품이 올라와서 그걸 뽑아갖고 쓰는 분들도 많다고 이야기를 하는 거 보면은 어, 팔로워가 잘 부서지는 점은 사실 조금 큰 단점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음, 네. 그리고 뭐 파워 소스는 뭐 사실 언제나 그렇듯 그냥 어, up가스 쓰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파워가스를 어, 위탄창을 이용해서 뭐 파워가스를 쓴다 뭐 이렇게 해도 써지기는 하는데요. 어, 일단 총에 무리가 많이 가고요. 옵션 슬라이드가 부-, 올라가 있음에도 무리가 많이 가고, marui 탄창 같은 경우에 파워가스가 들어가는 게 좀 생각보다 잘 안 들어가서 탄창이 금방, 어, 효율이 떨어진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뭐, 어, 처음에는 그래도 잘 나가다가 최근에 들어서는 한 다섯 발 정도 쏘면은 가스가 다 빠져버려서 충전도 안 되고, 그래서 요즘 업가스를 쓰신다고 위탁자분이 이야기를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저도 가능하면 업가스 쓰시는 거 권장을 드리고, 업가스를 써도 총은 굉장히 잘 나간다라는 점, marui가 그런 부분에서는 정말 신뢰의 마루이, marui라고 할 정도로, 어, 작동성을 보여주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고 그 노멀 가스 또는 업가스 쓰시는 것을 권장을 드립니다. 총이기 때문에 오늘은 그리고 또 간단하게 한번 분해를 해볼 예정인데요. 어, 분해하시는 방법은 아래와 같습니다. 일단 예, 탄창을, 탄창을 제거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슬라이드를 살짝 뒤로 당기신 다음에, 아이고, 살짝 뒤로 당기신 다음에 요 앞에 요 튀어나온 레버 같은 걸 아래로 당겨 주시고요. 가-, 가볍게 앞으로 이렇게 밀어 주시면 됩니다. 물론 그냥, 어, 미셔, 그냥 저거 내려놓고 미셔도 되는데 약간 뒤로 당기시는, 당기는 게 좀 더 쉽게 빠지기 때문에, 어, 뒤로 당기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어, 슬라이드를 이렇게 빼시면 가장 눈에, 첫 번째로 눈에 띄는 게 바로, 어, 요 hop-up 조절 나사입니다. 어, hop-up 조절 나사가 슬라이드를 빼야지 조절을 가능하게 되어 있는데요. 어, 기본적으로는 그 브이에스알 hop-up 그 고무를 쓰기 때문에, 어, 그 브이에스알 고무 hop-up 또는 뭐 marui 위, 어, 지비비 hop-up을 찾으시면은 옵션 hop-up으로 끼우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레버를 조절을 하시면은 hop-up이 위로 올라가거나 아래로 내려가는 구조고요. 어, 요 부분은 이제 recoil spring인데요. 어, 참고로 이 recoil spring을, recoil spring이, 어, 약하면은 <clears throat> 어, 파워가스를, 이제 파워가스를 쓰는 걸 제가 권장은 드리지 않지만 파워가스를 쓰실 때는 순정 recoil 스프링이 좀 약해요, 많이. 그래서 슬라이드가 뒤로 너무 세게 가서 슬라이드가 뒤에 이제 그 꽂혀가지고 걸리는 문제가 있기 때문에 파워가스를 쓰신다 그러면 recoil 스프링을 꼭, 어, 좀 더 강한 스프링으로 교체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요. 어, 이 노바 슬라이드 같은 경우에는 요, 원래 marui 삼십사에는 요 앞에 이렇게 와셔 같은 부품이 들어가 있는데요. 그 부품을 쓰지를 않습니다. 순정에서 쓰는 부품이 있는데 그 부품을 쓰지 않기 때문에 그 부품 없이, 어, 조립을 하시면 되고요. 어, 순정 슬라이드는 그 와셔가 있어야지 조립이 가능하다라는 점, 어, 참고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뭐 이 뒤쪽에는 요 나사가 있는데 요 나사를 빼시면 리어 사이트가 분리가 되고요. 그 다음에 요 피스톤, 피스톤 뭉치가 그냥 통째로 빠집니다. 그래서 피스톤 뭉치를 빼서 뭐 안에 있는 내부 피스톤을 교체하거나 뭐 노즐을 교체하거나, 어, 할 수가 있습니다. 분해는 굉장히 쉽고요. 어, 그런 측면으로 봤을 때 정비성은 진짜 높다라고, 어, 평가를 드리고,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다른 지비비, 엠포 지비비나 이런 거에 비하면 marui 권총, 특히 glock 같은 경우에는 분해 난이도가 굉장히 쉬워요. 그래서, 어, 한 번쯤, 어, 수리, 뭔가 총이 망가졌다, 그냥 분해하시는 거는 제가 추천드리지 않고요. 총이 망가졌다 그러면 자가수리 한 번쯤 도전해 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하부는 조금 어려워요. 하부는 조금 어렵고, 어, 어렵지만 사실 모듈화라고 해야 될까요? 뭐 여기 보시면 요 십자나사를 빼면 사실 요 부분이 통째로 이제 해머 부분이 통째로 딸려 나오고요. 어, 요 앞에 부분도 여기 보시면은 지금 어두워서 잘 안 보시면 여기 나사를 빼면 요 부분이 또 통짜로 빠져나오고요. 전체적으로 통짜로 된 파트 파트들이 나사 한두 개로 고정이 되어 있는 구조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게, 어, 스프링인데 이분이 스프, 어, 위탁 주신 분이 스프링을 해먹어서 뭐 다른 스프링을 그냥 가다가 강제로 막 우겨서 껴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껴놨는데도 작동되는 거 보면 참 저도 좀 놀랍기도 하고 신기하기도 한데요. 어, 어, 하부는 사실 좀 분해하는 거는 제가 조금, 어, 어려울 것 같아요. 저도 분해해 본 적이 없어서 이건 말씀을 드리기 조금 어려운데요. 어, 사, 그렇, 부품 수가 사실은 생각보다 많지는 않아서 뭐 하부도 기회가 되신다 그러면 한 번쯤 분해해 보는 건 추천드리지만 제가 해보지 않아서 어렵다 쉽다라고 말씀을 드리기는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 대신 슬라이드는, 어, 굉장히 쉽게 분해되고, 어, 조립하는 것도 사실 그렇게 복잡하거나 어렵지 않았다라는 점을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이제 뭐 퍼포먼스 리뷰를 해볼 텐데요. 사실 뭐 퍼포먼스 리뷰라고 할 게 권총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뭐 딱히 어, 언제나 그렇듯 작동 마루이는 사실 뭐 신뢰의 마루이라서 제가 뭐 따로 이야기할 만한 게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스는 뭐 이렇게 일자로 놓고 위에서 가스를 찔러 넣어 주시면 되고요. 어, 보통 지금 제가 marui 탄창에 가스를 넣었는데 어, 원래는 가스가 새요. 근데 요 안에 이제 그 고무링을 넣어놔서 어, 새지 않게끔 해놨기 때문에 지금 가스는 새지 않는데, marui 일반 탄창들은 가스를 넣으면 가스가 새다가 가스 새는 소리가 납니다. 샌다기보다는 가스 새는 소리가 나다가 이제 그 흰 가스가 이렇게 나오는 타이밍이 있어요. 그게 이제 더 이상 가스가 안 들어간다, 충전이 다 됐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때. 그래서 그때 어, 요 가스통을 이렇게 떼주시면 됩니다. 가스가 새는 소리가 날 땐 상관이 없는데 하얀 가스가 이제 눈에 보인다 그러면 이제 어, 꽉 찬 거니까 그때는 떼시면 된다라는 점, 가스 충전하는 팁도 하나 알려드렸습니다. 그래서 탄창을 이렇게 넣고 장전을 하면, 예, 흔히 말하는 탄이 없을 때 이 슬라이드 스톱이 걸리게 되고요. 이 상태에서 앞으로 탁 누르면 충, 그 장전이 되고 어, 발사를 하면 됩니다. 어, 물론 이제 여기 지금 제가 요 슬라이드 스톱 요걸 누르고 발사를 할 거라서 어, 발사 연속으로 되지만 기본적으로 탄이 없을 때 발사하면 예, 이런 식으로 멈춘다는 거 어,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발사를 해보면 네, 소리가 <laughs> 소리가 작아요. 다시 기-, 아마 좀 당황하셨을 수도 있어요. 원래 기본적으로 marui 총들이 어, 파워가스, 물론 뭐, 파워가스를 쓰면 좀 달라지기는 하지만 노멀 가스 쓰는 총들은 사실 좀 이렇게 약간 어, 뭐라고 해요? 메가리가 <laughs> 없다고 해야 될까요? 그런 소리나 이제 저희가 느껴지는데 어, 그래도 슬라이드 움직이는 거나 이런 거는 나쁘지 않습니다. 저, 그냥 적당한 속도, 적당한 블로우백, 적당한 반동의 느낌 정도? 대신에 파워가스 쓸 때처럼 막 뭔가 팍팍 하는 그런 느낌은 없어요. 근데 제가 봤을 때 이게 marui가 이제 약간 원하는 그 뭐라고 해야 되지? 그 신념? 그런 것 같아요. 이, 네, 어, 집탄 리뷰입니다. 어, 집탄 같은 경우에는 뭐 실내 마루이답게 어느 정도 그냥 무난한 성능을 보여줍니다. 사실 이게 마루이의 순정 성능이라고 보기는 조금 어렵고요. 어, 디셉티콘, 그 메이플리프에서 나온 디셉티콘 그 hop-up 고무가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어, 아무래도 튜닝을 하다 보니까 어, 지-, 기본적으로 집탄이 괜찮게 나와주는데요. 어, 이슈가, 어, 간간히 탄이 좀 튀는 그런 문제가 좀 보이는데, 어, 한 세 발 중에서 한 발 정도씩 튀는 문제가 있는데, 그런 문제를 튀, 사실 튀는 범위도 그렇게 넓진 않아서, 어, marui 치고는 조금 부족하지만 그래도 무난한 집탄을 보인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어, 영상 탄, 그, 이 영상을 오십 퍼센트로 해도 너무 빠르게 연출이 나와서 오늘은 이십오 퍼센트로, 어, 속도를 좀 낮췄습니다. 그래서 이십오 퍼센트로 된, 어, 영상을 감상을 하시기 바랍니다.
marui glock 삼십사에 대한 총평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한마디로 간단하게 이야기 드리면, 어, 게이머들을 위한, 어, 장난, 아, 게이머들을 위한 도구라고 좀 평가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사실 마루이에서 나온 제품들 해서 항상 이제 이야기, 불평불만들이 나오는 것들 중에 하나가, 음, 왜 조금 더 realistic하게 만들지 않냐, 성능이나 이런 것들은 굉장히 좋은데, 어, 외관이나 이런 거 사실 옵션 dress up하고 하는 거 <clears throat> 생각해보면 부담스럽다. 사실 marui 옵션들이 좀 비싸요. 이, 어, 타란 택티컬 glock 슬라이드도 어, 이건 좀 그래도 싼 축에 속합니다. 노바 거 같은 경우. 근데 뭐 트리거 해피나 어, 그 외 다른 옵션 회사들 것들도 비교해보면 사실 그렇게 만만한 가격은 아니거든요, 사실. 어, 물론 퀄리티는 보장을 하지만, 어, 그래서 마루이에 대한 평에 항상 따라오는 것들은 외관이 좀 썩 만족스럽지 않다, 장난감스럽다, 이런 피드백이 항상 많은데, 제가 marui 총을 사용을 하거나 만져보면서 느꼈던 점들은 딱 하나였어요. 어, 마루이는 게임을 위한 게임용 총을 이렇게 만드는 거, 실총을 카피해서 만드는 거지 실제 실총을 만드는 느낌의 회사는 아니다. 오히려 그런 거에 가까운 건 이제 다나카나, 어, 그 브이에프씨, 우마렉스에서 이제 라이센스 받아서 굉장히 실총스럽게 만드는, 그리고 이노카츠 같은 회사들 뿐이고, 사실 그것들을, 그 회사들을 제외한 나머지 회사들은, 어, 약간 마루이와 같이 이제 게임용으로, 어, 실총을 카피해서 만드는, 이제 그 뭐 아예 없는 총을 만들 필요는 없잖아요. 비비탄이 나가는 총을 갖고 이제 하는 게임이니까. 그래서 그런데 marui 같은 경우에는 외관 이런 것들에 되게 신경 쓰기보다는, 어, 성능, 어차피 너희들 서바이벌 뛰는데 총의 성능이 중요하지 뭐 외관 신경 쓰겠어? 라고 생각하는 게 아닐까? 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완전히 뭐 외관을 무시하는 경우가 있진 않지만, 그래도 외관에 대한 이렇게 디테일보다는 총의 성능을 조금 더 중시하는 회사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땐 사실 마루이는 초보자들에게 굉장히 좋은 물론 이제, 어, 요 업가스, 노멀 가스를 쓰신다는 가정하지만, 어, 지켜, 그러니까 적, 그 권장하는 내용을 지켜서 사용을 하면은 정말 최, 그 무난한 성, 아, 최고의 성능, 그리고 최고의 뭐 내구성이라고 하면 조금 그렇긴 하네요. 예, 근데 무난한 내구성, 그리고, 어, 보장된 퀄리티, 기본적으로 이제 뭐 세팅되어 있거나, 어, 작동을 하거나 이런 데에서 트러블을 일으키지 않는, 사실 중국 제품이나 이런 것들을 보면 전동건도 그렇고 가스건도 그렇지만 사자마자 뜯어서 써야 되, 뜯어서 뭔가 바꿔야 되거나 손을 대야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마루이는 사실 그냥 순정으로 딱 박스 열자마자 그냥 거기다 그냥 가스 딱 찔러 놓고 바로 해도 될 정도의 그런 정도의 이제 신뢰성을 보장해 준다라는 점에서 굉장히 좋은, 어, 그 서, 게이머들 또는 서바이벌 또는 이 총을 가지고 노는 사람들에게 좋은 도구를 만들어주는 회사가 아닐까라고 저는 좀 평가를 내리고 싶습니다. 어, 그래서 저번 주에는 제가 깜빡하고 평점을 안 먹였는데, 오늘은 marui 평점, 마루이에 대한 평점, 마루이에 대한 평점은, 어, 오 점 만점에 사 점 주고 싶습니다. 왜냐? 저는 외관을 사실 중시하기보다는 기능을 좀 더 중시하는 사람이라 이다 보니까, 어, 기능성 중에서 되게 좋게 점수를 주고 싶고요. 일 점이 왜 빠졌냐면 그래도 외관 너무 장난감스러운, 어, 진짜 거짓말 제가 조금 보태면 아카데미 같은 토이스타 <laughs> 그 저연령 총? 그러니까 이십 세 성인용 총은 아니고 약간 애들이 갖고 놀 것 같은 총을, 총의 외관을 가진 게 조금 아쉽다. 어, 제가 뭐 토이스타나 아카데미를 비하하는 건 아니, 아니고요. 사실 아카데미나 토이스타도 저 연령을 타겟으로 했기 때문에 고급스럽게 만들 필요는 없어요. 뭐 애들이 뭐 <laughs> 총이 뭐 고급스럽고 메탈, 메탈 바디를 쓴다고 그래서 뭐 알아주지도 않고 메탈로 만들어봐야 무겁고 가격도 비싸서 부모님도 사주기 힘들잖아요. 그런 것처럼 좀 약간 아이들, 성인이 사는 총임에 그 가지고 노는 도구임에도 불구하고 너무 애들 취향에 그 적이지 않, 않은가라는 게 조금 아쉽다. 뭐 최근에는 좀, 어, 그 약간 메탈을, 그러니까 아연이나 뭐 알루미늄을 섞어서 만드는 총이 나오는 걸로 제가 알고는 있어요. 그래서 뭐 이번에 나온 marui 엠포 지비비 같은 경우에는 세라코트도 하고 그래, 하고 그래서 굉장히 좋게 좋은 평을 받았던 걸로 알고 있는데, 그 세라코트도 사실 조금 매니아층 입장에서 조금 마음에 드는 컬러는 아니었다라는 얘기도 좀 있어서, 어, 조금씩 그래도 개선이 되고 있다라고 좀 그렇게 보고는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노바 슬라이드 같은 경우에는 뭐 오늘 리뷰하면서 별로 언급은 크게 없었지만, 작동성 괜찮고요. 도색도 생각보다 피막이 좀 튼튼한 것 같고요. 어, 위쪽에 아까 그 여기 위에 벗겨진 거 요것만 빼면은 전체적으로 뭐 피막도 그렇게 나쁘진 않았던 것 같고, 어, 뭐 그 고증이 안 맞다고 하는데 제가 고증을 정확하게 몰라서 뭐라고 말씀드리기가 조금 애매한 부분이 있습니다. 하지만 뭐 가격 대비, 가격 대비 성능은 좋기 때문에 저도 타란 이 슬라이드도 평점을 먹여보면 오 점 만점에 한 사 점 주고 싶습니다. 가격도 무난하고 성능도 나쁘지 않고 피막도 사실 슬라이드 피막 벗겨지는 게 사람들 입장에서, 그러니까 그 피막 벗겨지는 게 사실 외관 드레스업 할 때 제일 신경이 많이 쓰이는 부분인데 피막도 굉장히 튼튼한 거 보면은 어, 나쁘지 않다라고 좀 평가를 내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을 켜시면은 제가 매주 올리는 리뷰 가장 빨리 만나보실 수 있다라는 점, 어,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AJ 에어소프트였습니다. 다음 리뷰 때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